헬스 끝나고. 그래서 연어 가- 폭락했다길래 가격 거기서 일 킬로그램 샀어.
잘했어?
삼만 원밖에 안 해. 소름.
연어가?
응.
음.
아니? 걸리셨네요?
네가 이걸 왜 먹어?
아, 뭐야!
아니 언니잖아.
뭐야?
<laughs>
왜요? 왜요?
어머, 얘 어떻게 쓰는 거냐?
뭐야? 우리 피터 이상해. <laughs>
저 잔나비 깔라고 주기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.
<laughs>
우리 피터가 왜? 스킬을 못 맞추니?
냠냠. 어.
뭐 어떻게 쓰니?
근데 진짜 오리진이네 언니.
아, 고래. 저거 뭐냐? 쓰는 거.
재청소.
어.
내
그걸로 립
마우스를 흔들어.
레벨은 십이야.
한, 그걸로 랩, 아, 립 하나 맞췄어.
마우스를 흔들어!
에? 박스 맞았는데?
씨, 이거 저기로 떴는데도 안 되네.
어, 그거 데미지 좋다.
썬더클랩 사정거리를 모르겠어.
나도. 나도 그래서 맨날 썬더클랩 실패해. 나 먹으려고 남겨준 거?
응. 쉬워.
내가 붉은 게 상향 먹고 붉은 게 링을 꼈어. 거기 아래 저거 있는데 리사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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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이고, 저거 놓쳤다.
시발. 족같은 리사.
이거 제 어디?
리사를 왜?
오.
아.
야, 레나 쩐다.
야, 근데 우리 하랑이는 내가 이 하랑 똥캐라 했다고 니네가 일러도 아무 말 안 할 거야. 우리 하랑.
그럴 것 같아.
언니, 우리 참, 나, 나 내 갬보시랑 게임했다, 우리? 존나 웃기지. 언니가 어제 말없이 그냥 나간 날.
아,
뭉치고 들어가지 그랬어?
얘는 왜 자꾸 나만 때리니, 타워가. 내 것이다.
아. 어, 얘 살려주네? 살려주네? 고맙다.
살았어?
어, 제가 나 살려줬어.
언니 내 말 들었어, 그래서?
어, 들었어. 아, 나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.
그니까. 같이 하면 재밌었을 텐데 언니가 들어오자마자 나가더라고, 그냥? 그래서 언니 피곤한가 보다 했지.
아, 아,
뭐야, 이거. 어떻게 쓴 거야, 도대체?
뭉치고 들어가세요.
어딜 들어가, 어딜
오, 레이튼.
아, 아,
들어가면 큰일 나.
왜?
아,
안 들어가도 큰일 날 것 같은데.
야, 야, 다 물었어!
아,
야! 원더월!
야, 나 죽어!
아.
야, 루드빅 좀 잡아줘.
야, 세 명이었는데. 오져 버렸어. 샬롯 방이야, 근데?
몰라.
아닐걸?
아, 타워!
타워 때문에 못 찾구나. 아, 뭐야, 이거? 이게 왜 여기까지 와?
아이, 진짜 마틴 개새끼야. 블랙? 아, 너무 아파.
아, 씨, 타워!
아우, 저놈의 타워 진짜, 씨.
어, 레나 죽었다.
아니, 타워가 몇 번을. 야, 진짜.
아, 저 루드빅 개핀데, 저거, 씨.
아! 마틴, 씨.
어, 잡기 어디 갔냐, 내 거?
알았어? 바로 앞이야.
아, 씨발! 아니?
안 돼!
안 돼! 오, 나이스.
하다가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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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렇게, 한 대, 한 대, 한 대.
마틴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겠어.
안다, 저기까지.
아,
아야.
길이 안 나온다, 야. 저 또 미친년처럼 굴기 시작하네, 저거.
가볼까?
반드시 잡는다.
반드시 잡는다.
아. 소, 야, 이거 trooper 때려, trooper, trooper.
오!
마틴 왜 싫어?
마틴 잡았어!
샬롯부터 샬롯.
뭐, 루드빅 도망갔네. 올 줄 알았더니.
겁쟁이!
예. 야, 나 타워 지금 네 번째 타겟팅 당한다, 씨발.
밀살 나온다.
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네. 뭐야, 저거? 뭐, 뭐야, 뭐 거꾸로 가는 보일러였어, 방금.
되새김질 하시는 줄. 어디까지 간 건데, 다들?
안 돼!
거기 와이드인데, 친구들.
미쳤냐, 진짜?
아니, 다들 어디까지 가신 거예요?
와, 그게 맞았어?
우리 다들 어디까지 가신 거예요?
아유, 씨발.
저 어떡하냐?
아, 쟤들 버프 먹었는데 나 됐네.
네.
아유, 병신.
으,
아유.
어디까지 <laughs> 가셔가지고 그냥.
그러게요.
레나가 미쳤어.
마티 씨발 새끼, 개새끼, 개족같은 새끼, 씨발.
아, 꼭 뭘 하면 카운터가 이렇게 나오냐. 짜증나게.
내 말이 항상 그런다니까.
루드빅 삼십일 기네?
삼십오인데?
아, 진짜 씨발 루드빅으로 대체 왜 방을 자꾸 타는 건데 짜증나 죽겠네.
나도 루드빅 방만 타는데.
그냥, 그냥 빨리 뒤져줬으면 좋겠어.
미안해, 와타시가 먹었다! 같이 가! <laughs>
<laughs> 아, 미친, 진짜 돌아버리겠네. 짜증나게. <laughs> 진짜 죽고 싶냐?
뭐해 님들 도대체, 어?
왜 저러는지 모르겠어.
개간다, 개가.
야, 이 미친년아.
아, 난 죽었다.
빼자.
왜 빼? 안 빼!
예, 예.
다 죽었어!
야, 사, 사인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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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인구. 오죠, 오죠. 지려, 지려. 에휴, 버렸니?
뭐야.
예. 파랑궁 오졌다리 오졌다.
어이구.
아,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있다.
어디 갔어, 이 새끼?
저 죽어요!
이씨, 둘 어떻게 하는 거야.
이 길 너무 안 나온다.
아니!
애들 다 나왔어?
응. 아, 저 개피!
그냥 적당히 빠져,
저 개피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빠지고,
저 개피! 저 개피! 안 돼! 진짜 씨발.
적당히 빠지고 trooper 잡으러 갔어 했는데, 씨발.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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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빠져야 돼. 버려, 버려.
뭐야, 레나 방금 뭐 한 거지?
미칠 줄 못 써.
아, 적당히 자꾸 빠질 걸 그랬다. 씨발. 뭐 한다고 그거를 저 계속 쳐보고 있어.
이거를 어떻게 쓰는 거야? 하나도 못 맞췄어.
야, 이거 공성인데.
사거리가 안 돼서 못 맞추는 거야.
아, 아깝다.
나 진짜 쫄았, 쫄았는데, 진짜.
아, 제발. 아, 씨발, 짜증나.
미안해.
나 레이튼만 따라다닐게.
궁 오졌는디. 존나 아까워, 씨. 홍탄스럽다.
야, 쟤네 trooper 잡는다.
잡혔어.
음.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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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!
아, 씨발, 꺼져 좀! 진짜! 지랄이야, 씨발. 발정 나가지고 짜증나게.
아주 그냥, 어? 어떻게.
뭐?
버려, 버려, 버려. 집에 와.
꺼져. 어, 얘 뭐야, 이거?
아.
아니?
이거, 이거 공지부터, 공지부터.
응.
다 됐네.
아니, 아직도 있었단 말이야?
아니, 여기 아무것도 없네.
어디까지 가? 돌아와.
아, 궁은 계속 대박 나는데 백업이 없어. 야, 거기 물어온 거야. 피터 궁 쓰면 대박인데. 니 왜 맨날 어디 갔냐?
미국, 미국.
자랑이다.
아, 너무 아프다.
못 보여주는데. 그냥 궁 쓰면 안 되니?
그래.
야, 왜 안 걸려?
몰라.
근데 여기 뒤에!
아니?
아야.
공 왜 안 써졌어?
몰라?
모르겠어.
원 떴는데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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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아무것도 없었던 거 아니야? 거기에?
아니야, 두 명이나 있었어.
아니야, 있었긴 있었어?
안 들어오네.
스리퍼 뭘까?
몰라. 가서 볼 수조차 없어, 지금.
공지 아니면 방어, 방어, 방어.
공격.
와, 진짜 오졌는데.
공성, 아니야? 공성이다.
나도 치킨 먹고 싶다.
나도.
야식 먹으면 안 돼. 내 내장은 순대라서. 씨발, 내장이 순대인 나는 치킨을 먹을 자격이 없어.
<laughs> 금요일에 먹는다며.
주말에 먹을 거야, 주말. 금요일이 아니라.
아, 맞다. 토요일.
음. 근데 오리지널 먹어야 돼, 군대. 나는 튀긴 걸 먹고 싶지만, 씨발, 나에게 튀긴 건 사치야. 왜냐면 내, 내, 내 내장은 순대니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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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독일 봐. 개웃겨.
꺼져, 이 거지 같은 새끼들아. 우와! 숫자 뜨는 것 좀 봐, 징그러워.
니 왜 거기 그러고 서 있는데?
얘랑 똑같은 쓰고 있어.
아, 이런. <laughs>
아니, 씨발.
아. 야, 저 씨발, 야, 미친년아, 일로 와. 저 쌍년이.
와, 떴는데 체면 맞았어.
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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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하나밖에 없네?
아, 가.
아, 그걸 밀리 밀으시면.
네?
빅터님, 제발.
나 이거 처음이야, 오늘. 나 너무 뭐라 그래? 아, 뒤에 봐라.
아,
야, 뒤에 봐. 너 화랑아, 화랑아.
아.
그 정도는 조심하게.
뭘 뒤를 봐, 우리 망했어.
야, 나 멈췄어. 뭐냐?
그러니까, 아까 왜 그렇게 멈췄냐? 뭐냐?
몰라? 난 못 봤는데? 멈췄다고?
생유예술이야? 응. 허리 꺾은 채로 멈췄던데?
저거 아마 에바 패시브 때문에 그럴 거야.
아우, 저또 못하는 거 가지고 열심히 했다, 우리.
네, 하랑 대박군만 두 번 봤고요.
<laughs>
하지만 노백업이었죠?
아니, 백업은 있었는데 우리 딜이 부족해서 그래.
노백업과 다름없는 일이었어.
쏘리.
씨발. 인생이 씨발 통탄스러운 것 투성이다. <laughs>